짜자잔, 뭘까요? 이게 백화점 상품이라고 또 이렇게 포장이 다르네요. <laughs> 마구마구 찢어주겠어. 나이키 에어 칠이공? 어? 얘네는 박스가 좀 다른가 봐요. 드디어 저의 나이키. 짜자잔. 고심 끝에 고른 녀석이 이 녀석이에요. 다른 제품을 구매했다가 사이즈가 좀 안 맞아가지고 교환하러 갔는데 사이즈가 또 맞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새로운 이 녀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제가 나이키 운동화는 좀 몇 개 계속 꾸준히 있었는데 에어는 또 처음 신어보는 것 같아요. 에어가 너무 신고 싶어가지고 칠이공을 구매했습니다. 엄마가 생일 선물로 사주신 거예요. <laughs> 돈도 주시고 생일 선물도 사주시고 옷도 사주시고 진짜 엄마밖에 없어. 신으니까 이런 모습? 약간 좀 뭔가 앞 정면은 막 무슨 축구화 같은 느낌도 나는데 또 측면은 되게 미래지향적이죠? 디자인이? 뒤꿈치가 예뻐요. 뒷모습 이쁘고 옆모습 이뻐요. 이 운동화. 앞모습은 그냥 so so. <laughs> 이번엔 사이즈가 잘 맞습니다. 집안이 협소해서 촬영이 참 힘드네요. 밖에서 한번 또 찍어볼게요. 오늘 운동화를 첫 개시했습니다. 이게 밖에서 보는 거랑 실내에서 보는 거랑 색깔이 되게 다르네요. 카멜레온 같아, 느낌이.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